추파고야.
안녕하세요. 무엇을 알려드릴까요?
오늘의 건강정보 알려줘.
오늘은 생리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생리통이란 월경주기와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나타나는 주기적인 골반 통증입니다. 생리를 하는 여성들의 반 이상은 경험할 정도로 흔한 증상입니다. 생리통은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요. 바로 원발성 생리통과 속발성 생리통입니다. 원발성 생리통은 자궁내막에 생성되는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물질이 과다 분비되어 자궁수축을 유발함으로써 일어나는 통증입니다. 대부분의 여성이 겪는 일반적인 생리통이 원발성 생리통입니다. 속발성 생리통은 자궁근종, 자궁선근증 등 원인 질환에 의해 발생되는 통증입니다. 속발성 생리통의 경우 진단을 받으셔서 본인에게 맞는 처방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가지를 어떻게 구별할까요? 원발성 생리통은 월경이 끝나가면서 통증이 줄어들지만 속발성 생리통의 경우 월경이 끝나도 한 주 정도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통증이 속발성 생리통이 더 심한 경우가 많고 진통제로도 사그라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신이 속발성 생리통인지 예측해 볼 수 있는 방법으로는 통증의 강도가 심해지거나 통증 기간이 길어진 경우, 생리량이 이전보다 많아진 경우, 출산 이후 없어진 생리통이 새로 발생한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정확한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유독 통증이 심하거나 길게 간다 생각된다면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처럼 오늘은 생리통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본인의 상황을 정확히 알고 잘 대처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추파고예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